나중에 요 밑에다 대면 되는데.
그러니까 주차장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멀리 될 수밖에 없지 뭐.
요 밑에 되면은 무른 데서.
이제 관광버스 많이 들어오죠.
아, 요새, 이제 어제는 없고, 그냥 띄엄띄엄 들어오더라.
옛날엔 진짜 거의 걸어 다니지 못했는데. 옛날에는 걸어 다니지 못했어.
그때 내가 장사를 했어야 되는데. 그때 했어야 돼.
그때 했으면 좀 땡겼지.
아유, 참.
그때 한 분들은 집 하나씩 다 사놨을걸?
건물도 사놨겠죠?
예, 그때는 뭐, 좋았어.
<laughs>
그때는. 근데 여기 주문진 음식을 제일 잘하는 게 뭡니까?
여기는 아까 장갱이라고 내가 본 거, 장치.
예, 장치.
장치 쪼리.
예,
그런 거 유명하고 뭐. 여기 뭐, 코다, 여기가 다 먹자 골목이잖아, 여기가.
예, 예, 예.
여기.
요 집으로 들어가요? 편안해 식당.
야, 돈 대출 받아라. 아니, 그냥 요거만 끓이면 돼.
안녕하세요.
요거만.
수고 많으십니다.
아니 왜 어떻게 이렇게 이쁜 언니한테 걸려가지고
혼낸 게 아니고요. 주문진에 제가 40년 전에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갖고 연출 해갖고 이 아줌마가 좀 성격이 화끈하고 좀 못됐는데 좀 솔직하대. 예, 그래갖고 제가 와서 촬영을 하는 겁니다. 예, 원래 성격이 화끈한 사람들이 좀 다혈질이라고 급한 건 있는데 그래도 뭐 거짓말 안 하고 솔직하니까. 그래갖고 지금 이제 뭐 싱퉁이 싱퉁이 두루치기를 한대.
요새는 있잖아, 거짓말 못한다.
싱퉁이 두루치기. 예, 뭐 우리 어렸을 때 주문진놈 친구 엄마가 그 뿌듯뿌듯하게 말랐은 거 갖고 해주더라고. 여기 계신 분이 주인 아주머니세요?
동생. 진한 동생.
동생이요? 동생은 성격이 좀
근데 나보다 이뻐서 싫어, 얘.
차분해 보이네.
아니야, 발락 까졌어.
<laughs> 오, 다혈질입니까?
발락 까졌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laughs> 소뚜껑 냄비 뚜껑 막 날아오는 수가 있어요, 받으면. <laughs>
<laughs> 아니, 어제는 추워서 그래 오늘은 내복을 입고 왔더니 야, 딱 좋다, 얘. 물만 데피면.
우리 사는데 오늘 아침에 영하 3도였거든.
어째 살아요, 추워서?
겨울에 25도, 27도 영하. 근데 여기는 주문진은 그래도 좀 따뜻해. 그죠?
와, 그 정도라요, 그?
텔레비전도 안 보시나, 너 참, 너.
와, 정사.
어떻게 살까?
정선은 무슨 정선 대관령 쪽에서 하는데 뭐
아, 정선 아니라, 나 정선인 줄 알았더니.
아니 정선은 그렇게 온도가 많이 안 내려가. 덜 내려가. 정선 해발이 낮아갖고. 근데 대관령 저 횡계 저쪽은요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고 추워요.
오. 어머야.
추워.
추워서 어떻게 살아?
그래 거기다가 여 내려오면 훈훈하다니까. 됐고 저거는 좀 보자고. 저 지금 만들어.
아니, 물을 데펴야 돼, 먼저.
아, 물 데핀다고요?
어.
이 집은 잘하는 메뉴가 뭐가 있지?
아, 여자 다 맛있어.
기왕에 온 거 여기도 좀 홍보를 해드려야지.
어.
아, 요게 메뉴판입니다. 새우 버터구이가 뭐야? 새우 명란땅, 생선구이, 우럭 매운, 야, 내가 우럭이 좋아하는데 우럭 매운탕. 오. 뭐 한다고요? 홍게탕, 주인 아주머니가 쑥스러움을 많이 타신다. 생새우탕, 오징어 볶음. 이 집은 몇 시부터 장사 시작해요?
저희는 저기 8시면 오픈이에요.
8시에 오픈한대요. 8시. 끝나는 시간은요?
손님 가실 때까지요. 마지막 오더 9시요.
아니, 맛보라고, 맛보라고. 고등어가 얼마나 맛있나.
물에다 두루치기를 한대, 심퉁이를. 두루치기. 이게 두루치기를 한대, 두루치기. 남의 집 주방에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멀리서 이렇게 살짝 찍을게요. 예. 그러니까 동생 후배 되시지, 후배.
어.
점잖네, 아니, 안 봐도 돼요.
여기 좀 봐요. 아가씨. 얼굴 좀 봐요. 왜 이렇게 쑥스러워해요?
점잖으시다.
동란아, 나 좀 봐요.
지적미가 이렇게 부르잖아. 예.
동란아.
아, 그 이름 부르면 안 되지. 애기 엄마, 애기 엄마, 애기 엄마인데, 애기 엄마.
<laughs>
옛날에 주문진읍 작은 다리에 포장마차 있었거든. 고래고기도 팔았었어요.
고래?
예, 고래고기.
여기 고래고기는 울산에 있잖아.
아니, 옛날에 작은 다리 있잖아요.
어.
근데 약간 포장마차 있었거든. 거기서 삶아서 팔았어. 그리고 바닷가에서 팔았었어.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하고 그때 뭐 나이가 우리 어렸잖아요. 뭐 18, 19살 할 때. 나 12시 되면 토양그림 딱 걸리니까 어디 갈 데 있어요. 이걸 주문 잤잖아요.
또 여인석에서 잤구나.
친구 집에서 잤는데 그때 자다가 한번 사단이 났잖아. 아유, 친구 여동생이 놀러 와가지고 한번 사단이 났었다니. 걔가 밤에 왜 놀러 와갖고 참나.
어머야, 그래갖고 어떻게 됐어?
그래가면 어떻게 해요, 뭐 그래가지고 맞아 죽을 뻔했지. <laughs> 맞아 죽을 뻔했지.
어머야. 아니, 역사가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이루어질라 그랬는데
아유, 조금만 늦게 오지.
그 친구 형 때문에 씨 아주 다 버렸지 뭐. <laughs> 맞아 죽을 뻔했다니까.
에이.
그때는 무조건 몽둥이 찜질이요. <laughs> 그때는 무조건.
그때는 진짜 그 당시는 몽둥이로 맞는 거야. 저렇게 물을 끓이잖아. 팔팔 물 팔팔 끓여야 돼. 저쪽 가서.
아니, 안 들어가도 돼요.
저렇게 물 팔팔 끓여.
여기서 찍으면 돼. 이거 왜냐면 도시 사는 요즘 젊은 세대들은 이런 거 할 줄 몰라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잘 보시고, 이게 심퉁이, 여기 사투리로 심퉁이, 그 표준말로 이제 그
도치. 자.
도치가 순놈이 맛있대요. 순놈. 그래, 아, 안놈이 맛있대요.
아이, 안 넣으면 맛있지.
데치는 거예요. 지금 살짝. 끓는 물에. 예. 살짝 데쳐요.
이러면 이제 불순물이 나와요. 이런 게.
하얀 물이. 하얀 게 막 뜨잖아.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숙회도 해서 드실 수 있고요.
예.
아, 저렇게 하얀 게 나오지?
예, 예.
응.
아, 이게 불순물이구나. 완전히 끓이는 건 아니고,
데치는 거예요.
데치는 거랍니다.
이런 거 모르면 유튜브 보면 다 나온다. 어떻게 하나.
나오기야 나오겠지만 디테일하게 이렇게 직접 바다에서 살한 거 지금 이거 지금 바로 손질해갖고 이렇게 하는 건 드물어요. 이 바닷가가 아니면 어차피 도시는 택배로 가야 되니까 며칠 걸리잖아. 이렇게 하려면.
해가지고
찬물에 헹궈요.
이제 두 가지를 해서 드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회처럼 숙회해서 드실 수가 있고요.
예, 예,
이렇게 이제 썰어가지고 이물질을 깨끗하게 제거하면 그래서 돼지고기 이제 두루치 김치 넣고 신김치 넣고 두루치기 해가지고 알도치탕을 자박자박 드시면 돼요.
예.
기다려보세요. 제가
신김치가 중요하구나.
네, 김치가 이제 쉬어야지 맛있어요. 이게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이게 좀 썰어가지고.
아, 우리 옛날에 예비군 훈련 받을 때 이거 두루치기 해갖고 주문진 친구들하고 많이 그때는 쌌어. 도루묵이도 싸고 옛미리도 엄청 쌌었어.
옛날에는 곰치 이런 것도 다 버렸대요. 안 먹고.
우리 어렸을 때 버린 거는 모르겠고 가격이 엄청 싸서 잘 안 먹더라고 사람들이 저걸. 그래갖고 뭐 저기 뭐나 그 오미어 친구 엄마가 도루묵이 양미리 바가지로 그냥 하나 주면 그거 왕소금 확 뿌려갖고 불에다 제 불에다 훅 던져갖고 제가 막 묻은 거 그냥 막 먹고 그 진짜 그랬다. 요즘 그래 먹으면 아마 병 걸려 죽는다고 기절할 거예요. 그죠?
맞아.
근데 이게 이렇게 보긴 이래도 또 이걸 안 해보던 도시에 사는 주부들은요, 세댁들은요, 힘들다고 하는 게. 예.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보기가 힘들어. 여긴 주문진 바닷가고 배에서 아침에 그냥 들어간 거 사란 거 들어가고 바로 하니까. 이 집은 그럼 아침 메뉴는 뭐 해요?
복지리, 곰치국, 바다에 나는 거는 다 해요.
혹시 주문진 오시는 분들 이따가 제가 전화번호 올려놓을 테니까 이렇게 오실 때 미리 전화를 한번 해보시면 더 좋아요. 미리. 예, 그래갖고 예약을 해도 되고 뭐 이래 정보 같은 것도 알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또 노랑머리 아주머니는 생선 파는 전문이니까
노르웨이,
제가 전화번호 올려놓으니까 전화하셔갖고 물어보시고.
그 양미리 또 해준다. 양미리 저거 우리 거라. 노랑머리 가게에서 갖고 온 거야.
그래요? 노랑,
그렇게 많이 하나 다 못 먹는다.
도시에서는 이렇게 구워서 드시면 단백질이기 때문에 이거 기름에 이렇게 구우면 수분이 안 날아가지고 더 맛있게 구워져요.
예. 예. 세상에.
기름내도 안 나고요.
거기다 지금 무슨 기름 넣었습니까?
아, 저기 해태 식용유 넣었어요. 이 단백질 하얀 생선은
식용유. 예.
기름으로 튀겨야지 맛있어요. 옛날처럼 숯불에 할 수가 없으니까 불 같은 걸 잘못 피우면 불이 나거나 아파트 생활을 하니까 저렇게 구워서 드시는 게 수분도 안 날아가고 가장 맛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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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기름에다 요렇게 구워서 두는 게, 먹는 게 수분도 안 날아가고 맛있답니다. 아파트에서 뭐 어떻게 구워 먹어? 아유.
네.
예, 예. 우리 어렸을 때 옛날에 뭐 저게 볏짚에 그냥 황덕불 해놓고 그냥 거기다 훅 던져갖고 그거 익을 때 기다리다 보면 내 차례 안 오더라고. 아, 진짜 비가 주지 흐르는 것만 먹더라니요.
저래 시려갖고 끓여갖고 숙회를 먹으면 또 맛있어. 초장 찍어 먹으면.
아, 이게 지금 데쳐갖고
남자들은 저렇게 숙회를 해서 먹어요.
숙회요?
난 초장 찍어서. 겨울에는 별미야, 저게.
아니, 지금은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은 비싸잖아요.
옛날에
비싸면 맛있는 거예요.
뭐든지 비싸야 맛있어요.
요즘 진짜
그거는 맞아. 우리 사는데 감자도 비쌀 때는 한 개, 두 개 먹어보면 얼마나 맛있나, 감자가. 쌀 때는 한 박스가 몇 달 동안 그냥 있다. 잘 안 먹어, 싸면.
요거 이제 숙회해서 이렇게 초장에 한번 찍어서 먹었어요.
고등어하고 이따가 거기에 탕 차려가지고.
오, 여기서 장사하신 지 한 몇 년 되셨습니까?
저는 3년째예요.
3년.
네.
신랑이 주문진 사람이에요?
네.
주문진 토백이구나, 신랑이.
네. 우리 남편이 바다 기관장이에요.
바다 기관장?
네.
그러면 배 고기 잡는 배 타시네?
그래서 네네.
기계 만지는.
그럼
기관장 기계 만지는 사람.
얼굴 잘 못 보겠다. 맨날 바다 나가 있으면.
어쨌든 같은 있어요. 네.
기관장이면 해양대 나왔구나.
우리는 복어, 그래서 복어를, 싱싱한 복어를 드실 수가 있어요.
예. 어,
복지기나 그런 생물들이. 네.
음.
그래서 겨울에는 복지기가 많이 나가요, 저희 집에.
복지리면 보고 갖고 국 끓인 거.
복어? 예, 집이요.
양미리 냄새가, 양념 냄새가 확 난다. 요거 보시고 잘 모르시겠으면 제가 이따 전화번호 올려놓으니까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전화를 하셔갖고. 예. 그게 김치요?
네. 신김치를 이렇게 조금, 네.
신김치. 신김치. 양미리를 요렇게 구우면 맛있답니다.
영양가가 높아서 아이들한테도 좋고 굉장히 좋아요.
이게 뭐 어젯밤에 바다에서 잡아갖고 오늘 새벽에 들어간 거니까 거의 살한 거니까.
네. 고기도 이렇게 노르웨이 생선도 이렇게 오븐에서 저희는 생선을 바로 바로 주문 오다 나왔을 때 제가 네네 그래서 미리 하지 않고 해서 신선도가 높고 맛있어요.
예. 바로 구워요?
그래서 이렇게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볶아가지고
예. 들기름. 싱탱 두루치기 할 때 들기름을 넣어요. 들기름. 젊은 세대들 잘 보세요. 잘 보시고 집에서 한번 해서 잡숴 보세요.
그리고 여기에 굵은 소금 조금 집어넣고요.
굵은 소금.
저는 여기다가 미원을 이렇게 조금 집어넣어요.
예. 미원. 미원 조금 넣고,
뭐 다시다, 해물다시다 있으면 해물다시다 조금 집어넣고,
해물 다시다 조금 넣고, 김치를 먼저 볶네요.
예, 김치도 볶고
김치를 먼저 볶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리고 심청이가 들어갔습니다.
무슨 맛있겠다야. 냄새가 너무 맛있네 이거.
근데 고기 다 없는데
아, 냄새가 양미리 꼬지는 냄새가. 이건 너무 센 불에 볶으면 안 되죠?
네, 뭐 적당한 뭐든지 적당한 불이 좋아요.
적당한 불이 좋답니다. 적당한 불. 물을 조금 넣네요.
네, 여기에 이제 알을 좀 집어넣으려고요.
알, 도치 알. 아, 이렇게 먼저 볶아서 알을 나중에 넣나 봐요.
네네.
나중에. 고등어는 손님이 오면요 바로 구워서 드린답니다. 바로. 예. 뭐 이렇게 구워놨다가 데펴서 주는 게 아니고 이 집은 바로. 예. 와, 양미리.
야, 반찬이 뭐 이렇게 많노?
반찬 사실 그때그때 바로바로 하는 반찬을 해주는데 아직 오늘 조금 일찍 오셔가지고 미리.